이재명은 지 측근들만 다 구속됐는데 끝까지 윤석열이 관련 있다고 우기네요. 결국 대장동 판결문에는 윤석열 이름 한 글자도 없었습니다. 이재명 이름만 390번 언급됐죠. 그런데도 개돼지들은 아직도 대장동 개발 비리가 윤석열이 관련 있다고 하네요. 아직도 이재명을 믿습니까?
이거 대통령 선거가 끝나더라도 특검 해가지고 반드시 특검 하자는 거 동의해 주시고, 두 번째, 거기서 문제가 드러나면 대통령이 당선돼도 책임지자. 동의하십니까?
이거 보세요.
동의하십니까?
이거 보세요.
동의하십니까?
지금까지 다수당으로서 수사도 다 회피하고 지금 뭐 대통령 선거가 국민학교 애들 반장 선거입니까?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정확하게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덮었지 않습니까? 덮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검하자니까요.
이게 지난
국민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누가 진짜 몸통인지.
거짓말이 워낙 달인이시다 보니까 뭐 못하는 말씀이 없으신데, 검찰은 뭐 뻔하지 않습니까? 시체말로 대장동 수사 안 하잖아요. 지방정부가 사업을 하는데 어떤 사람이 한 8천억의 돈을 벌게끔 디자인을 해줬잖아요. 그럼 그 자체가 그냥 배임 아닙니까? 특경법 배임 아닙니까? 그래서 그 밑에 사람들은 구속이 됐는데 그걸 의사결정한 사람 멀쩡하게 있잖아요. 수사가 더 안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 돈이 어디에 쓰였는지 어디로 갔는지 저 불법 자금에 대한 추적을 합니까? 그런 거를 막 감형해 나가는 거 보면은 얼마나 많은 또 비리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를 하겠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어떤 정권도 이런 짓을 못했습니다. 겁이 나서. 근데 여기는 겁이 없어요. 보통은 겁나서 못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대장동 개발 비리 의혹 사건의 1심 재판부가 민간업자 5명을 모두 법정 구속하는 아주 센 판결을 내렸는데 오늘 무려 719쪽에 달하는 판결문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 대장동 사건의 백서 수준이다라는 평가가 나온 이 판결문에 이재명 대통령 390회가 언급됐다고 해요.